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엔투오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저번 시간에 이어서 frame by frame으로 붓글씨를 나타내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가기 앞서서요. 제가 메모장에 이렇게 오늘 학습 내용에 대해서 살짝 적어놓은 게 있습니다. 시작하시기 전에 이거를 한번 읽어보시면 오늘 진행하는 frame by frame이 어떤 기법이구나 라는 걸 이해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타임라인에서 사용하는 단축키 F5, F6, F7, Shift F5 이렇게 나와 있죠. 요거는 반드시 여러분이 외우셔야 될 항목입니다. 우리 단축키, 플래시에서 단축키는 이게 가장 많이 쓰여요. 애니메이션을 만들 경우 장면을 만들고 장면을 그리고 옮기고 해야 되기 때문에 이 단축키를 가장 많이 사용하고요. 그 다음에 이 위쪽에 있는 용어, 프레임, 키프레임, 공백 키프레임, stage color 이런 것점은 좀 기본적으로 알고 계셔야지 나중에 제작할 때 편리합니다. 자, 이거는 옆에 인쇄해서 붙여놓거나 해놓으시고요. 자, 첨부 파일은 제가 나중에 블로그에 올려놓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지금 오늘 진행할 프레임 바이 프레임 애니메이션 미리 포토샵에서 글씨를 써놨고요. 그림도 준비해놨습니다. 자, 어디에 있냐면은요. 여기에 있네요. 제가 메모장에 지금 적어놓은 거는 여기 저장을 해놨고요. 그 다음에 먹물 퍼짐과 면상 붓글씨 575에 480이네요. 여유있게 한 600에 500에서 한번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플래시 작업 진행합니다. 자, 액션 스크립트 2.0 클릭하시고요. 그리고 property를 갑니다. 그리고 붓글씨가 천천히 나와야 되기 때문에 12프레임으로 설정해 주시고요. 크기는 600에 500으로 잡아줍니다. 엔터 빵 해주시면 스테이지 크기 늘어나죠. 자, 이제 외부에 있는 그림을 가져오도록 할 차례입니다. 저번 시간에 외부에 있는 그림을 가져온다면 파일에 있는 import 메뉴를 사용한다 그랬죠? 자, import 메뉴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import 메뉴에는 import to stage와 import to library가 있는데요. 이 가운데서 오늘은 import to library를 선택할 거예요. 자, import to library 빵.
그리고 첨부 파일 다운로드 한 곳 그쪽을 들어가셔서요. 먹물 퍼짐과 면상 붓글씨 두 개를 가져옵니다. 열기 하시면은 화면에 아무것도 안 나타나요. 가져온 그림이 어디 들어있을까? 방금 전에 Import to Library 했기 때문에 라이브러리 안에 들어있습니다. 자, 라이브러리가 뭐냐? 제가 플래시는 하나의 연극을 만든다, 애니메이션을 만든다 했죠? 자, 그리고 스테이지는 무대라고 그랬습니다. 우리 연극을 할 때 보면은 무대에 배우가 출연하기 이전에 대기하는 곳이 있죠? 그 출연자 대기실이 바로 이 라이브러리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배우가 화면에 등장을 해야 된다. 그러면은 라이브러리에서 이렇게 끄집어 와서 이렇게 배치하면 되겠습니다. 이게 배우가 출연하는 거예요. 자, 먹물 퍼짐을 가져다가 스테이지에 이렇게 배치하시고요. 레이어 1번의 이름은 배경이라고 잡아줍니다. 자, 그리고 얘는 더 이상 손댈 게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잠궈 주십시오. 자, 그리고 레이어 하나 올려주시고요. 자, 레이어 2번, 레이어 2번에는 면상 붓글씨. 제가 관상으로 하려다가 조금 좀 패러디성을 좀 가미해서 면상으로 했습니다. 나중에 시간이 되시면은 이 옆에다가 무한도전 멤버 해놓고 글씨로 딱 이렇게 해놓은 써나가는 그런 애니메이션 한번 만들어 보세요. 자, 면상 붓글씨 가져옵니다. 자, 적절하게 배치하시고요. 자, 그리고 레이어 2번의 이름, 여기는 붓글씨라고 해주겠습니다. 자, 다 되셨으면 이제 지우개 툴로 이걸 한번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우개 툴을 잡으시고요. 브러쉬 크기는 가장 큰 거 지워보세요. 안 지워지죠? 왜 안 지워지느냐? 우리 플래시에서는 비트맵 파일은 그냥 그대로 쓸 수밖에 없습니다. 이걸 지우려면 반드시 쉐입로 전환을 해줘야 돼요. 자, 쉐입로 전환하는 법 알려드리겠습니다. Selection tool로 그림을 선택하시고요. 키보드에서 Ctrl B, Ctrl 플러스 B를 누르시거나, 자, Ctrl B를 눌렀습니다. 또는 오른쪽 버튼을 그림에 대고 눌러서요. 여기 보시면 Break Apart가 있습니다. Break Apart를 선택해 주시면 이렇게 shape로 전환이 됩니다. 또는 다른 방법도 있습니다. 지금 이거는 shape로 전환이 되긴 됐는데 전체가 다 전환이 됐죠. 투명 영역을 좀 제어하고 싶은데 전체가 다 이렇게 돼버립니다. 그럴 때는 비트맵인 상태에서요. Modify Bitmap, Trace Bitmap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Trace Bitmap을 하시게 되면 투명 영역이 사라질 거예요. 자, Color Threshold 10, Minimum Area 저는 한번 2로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자, 이제 부분 부분으로 이렇게 나눠지면서 shape로 전환이 됐죠. 자, 이제 준비가 끝났습니다. 이제부터 애니메이션을 만들 거예요. 일단은 80프레임, 배경 레이어의 80번째 프레임 찍으시고요. 애니메이션이 진행되는 동안 밑에 있는 이 먹물 그림자, 화선지 같은 이 재질이 배경으로 지켜줘야 됩니다. 안 그러면은 하얀 배경 위에서 글씨가 나타나게 될 거예요. 그래서 배경 레이어를 F5 키를 이용해서 연장을 합니다. F5는 프레임을 연장한다 그랬죠? 자, F5 눌러서 배경을 연장해 주시고요. 그리고 앞으로 쭉 가보셔가지고 1번 프레임 요걸 하신 다음에 일단 그 다음 프레임인 2번 프레임을 선택해 줍니다. 그리고 컨트롤 플러스를 눌러서 화면을 조금 확대해 주신 다음에요. F6을 눌러줍니다. 그러면은 앞에 있는 프레임에 있는 그림이 그대로 넘어오면서 여기서 편집할 수 있는 상태가 되죠. 자, 이 상태에서 지우개 툴을 잡으시고요. 면상에서 상자 부분, 뒷부분을 조금 잘라줍니다. 이렇게 지워줍니다. 그리고 3번 프레임 또 잡으시고요. F6 잡으시고 또 지워주십니다. 또 잡으시고 F6 과감하게 지우셔도 돼요. 자, 이런 순으로 붓글씨를 지워주십니다.
자, 이 지우실 때는요, 우리 붓글씨 쓸 때 보면은 빠르게 지나가는 부분이 있고요, 천천히 지나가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 부분을 잘 생각하시면서 빨리 지나가야 될 부분은 많이 지워주시고요, 천천히 지나가는 부분은 조금만 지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요렇게. 이거 시간이 한참 걸리겠네요. 자, 그래서 저는 건너뛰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지금 상태에서 일시정지 해 놓으시고요. 이 그림을 다 지워주신 다음에 그때 재생해 주십시오. 일시정지 시작. 네, 다 지우셨나요? 여러분들은 몇 프레임이나 나왔나요? 저는 79프레임 정도 나왔네요. 자, 여러분 가운데서는 성격이 아주 급하셔가지고 40프레임 정도 나오시는 분도 계실 거고요. 어떤 분들은 80프레임이 넘어가는 분도 계실 겁니다. 자, 요거는 지금 개인마다 다 제작 기법이 다르기 때문에 프레임 수는 정확하지 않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한번 컨트롤 엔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컨트롤 엔터. 아, 되긴 되는데 뭔가 이상하죠? 글씨가 거꾸로 지워지는 애니메이션이 만들어졌어요. 분명히 붓글씨를 쓰는 애니메이션을 만든다고 그랬는데. 자, 이거는 걱정하지 마시고요. 일단 돌아옵니다. 자, 그리고 비어있는 프레임 아무 곳이나 한번 찍어주세요. 그리고 붓글씨 레이어에 맨 마지막 끝나는 장면 있죠? 끝나는 장면 클릭하시고요. 그리고 버튼에서 손을 떼시면 안 됩니다. 만약에 버튼에서 손을 떼신 분은 다시 한번 이쪽을 클릭하셨다가 다시 꾹 누른 상태로 계십시오. 그리고 앞부분으로 쭉 긁어가세요. 자, 이렇게 파랗게 블럭으로 잡혔나요? 실수하신 분은 컨트롤 Z를 누르시면은 다시 원상복구가 됩니다. 자, 이렇게 블럭으로 잡힌 곳에 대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러보세요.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러보시면 리버스 프레임이라고 항목이 있습니다. 프레임 반전이라고 되어 있을 거예요, 한글판은. 자, Reverse Frames를 선택해 주시면 애니메이션이 반대로 뒤집힙니다. 프레임들을 반대로 뒤집는 거예요. 자, 그리고 컨트롤 엔터 해보시면 자, 어떻습니까? 텍스트 애니메이션 손쉽게 만들 수 있죠? 자, 이런 식으로 프레임 by frame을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무리 작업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우리 애니메이션 보면 글씨가 다 나타나서 바로 사라져요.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지연 시간을 좀 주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 뒤에 프레임 한 160프레임 이 정도를 찍고요. 여기에 배경도 F5를 눌러서 연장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붓글씨 이 레이어도 마찬가지로 160번째 프레임 찍고 F5로 연장, 이렇게 같이 맞춰주시면 붓글씨가 나타나서 한참 동안 스테이지에 있다가 사라지게 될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프레임 지연을 주는 거예요. 사라졌죠? 예. 자, 이런 식으로 프레임 바이 프레임 애니메이션을 만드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강의는 이것으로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